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이TV 간선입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릴리TV의 오한비입니다.
오늘은
저도 오늘은 뭐 스킨 바꿔오세요.
자, 제가 스킨 바꿔야 돼요.
제 얼굴 보여주지 마세요.
어차피 뭐
잠깐만.
재판
아, 내 얼굴 보여주지 마세요. 내 얼굴 보여주지 마.
아, 사진 했었어?
내 얼굴 있었잖아.
아, 나
너랑 같이 찰칵 찍은 거.
치크치크 맛있게
자, 그 순간 또 일단은 물의 요정은 그냥 인간같이 뭐 용암이 닮아서 하고요.
같은 거죠? 제가 불의 요정.
그리고 불의 요정은 물에 닮아서 합니다.
네, 그렇게 할 거예요.
자, 뿅! 자, 아직 불의 요정과 물의 요정 만나지 않았다.
자, 만나지 않았다.
그렇다고 한다.
<laughs> 그렇다고 한다.
누가 따라한다. <laughs>
왕, 파란 난초다.
쟤는 뭐지?
누구지? 해라.
누구지?
참 예쁘다.
뭐지가 아니라.
캐가야지.
저기,
응? 나나나나나. <laughs>
얘,
꽃이다.
안녕.
꽃이다.
자! 안녕.
누구야?
같이 가! 야, 크리에이티브로 하지.
크리에이티브야, 지금.
아, 크리에이티브란다. 서버로 하지.
응.
서버로 하면 때리면 죽. 야, 왜 때려?
야, 왜?
너, 물 좋아해?
당연하지.
불 좋아해?
잘 가세요.
안녕.
이렇게 해서
<laughs>
같이 가!
저기 물이 너무 많아.
근데 나 파란 난초 안 들고 있는데 왜 니 하면은 파란 난초가.
응? 아, 몰라.
아, 몰라.
모르겠지.
그래, 오류겠지. 버퍼링이던가.
너 물 좋아한다 했지?
물 줘야지.
너 혹시 용암 같은 데 다니면 아파?
아프지.
당연히 나도 아프지.
<laughs> 너도 아프잖아.
나는 아니야!
응?
난 물에 다녀야지 아파해. 어디 봐. 야, 어디 본 거야? 야. 야, 어디 봐. <laughs> 나 놀래?
그래, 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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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자.
짜잔! 진짜 재밌지? 왜 그래?
아파야지.
야! 뭐 하는 거야?
위험한 거잖아.
뭐가 위험해? 뭐가 위험해?
야, 이거는 그거 생명에 위험하다고.
물도 생명이 왜?
방금 뭘 봤는데.
안녕.
같이 가!
<laughs>
이런 거 위험해.
아니야. 이런 게 뭐가 위험해? 이런 게 더 난 싫어. 아프단 말이여.
나도 아프단 말이야. 야, 그만해!
뭘 그만해.
그만하라고! 난 먼저 갈 거야. 물이 이렇게 흙탕물이 된 이상. 어, 파란 난초들이 많네. 이 양동이 뭐지?
네가 써가지고 그렇게 된 거지.
불러 태워라.
와, 파란 난초들이 많다.
우와, 내가 갑자기 사람 소리는 소리가 났다.
죄송해요. 파란 난초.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? 가봐야겠다.
그래, 그때 빨리 하고 있어. 라이터! 야호! 오, 재밌어, 재밌어.
응? 이 플래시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. 아닌가? 저쪽인가?
아! 저 요금은 뭐지?
아하.
진짜 재밌어. 너무 이상해.
소스를.
유후, 재밌다. 어때?
뭐 하는 거야?
뭐 하기는 노는 거지.
노는 거긴.
너는 물을 좋아하잖아.
야, 그만해!
왜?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.
야, 아무도 안 하고.
지금은.
뭐 하는 거야? 하지 마! 좀!
왜?
사람이 하지 마! 요정이 하지 말라면 안 하는 거야.
너만 여자인 줄 아니?
어, 진짜.
그러고 보니,
내가 가는 길은 다 얼음으로. 뿅.
이거 따워.
어!
쟤 뭐하지?
나나나나나나나나.
빨간색 안도도 해야지. 빨간색 카페. 우와와와와 재밌다. 이것도 하고. 유후, 재밌다. 이것도 설치해야지. 근데 쟤는 뭐하고 있을까?
아이템 정리하고 있지.
이제 끝났어. 태. 태. 진짜 재밌다.
귀엽다.
<laughs> 야하. 우와, 이거 봐. 다른 곳에도 가야지.
뭔가 미끌. 아!
뭐. 내가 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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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쳤다. 가자, 너.
띠용.
철썩. 너 진짜 영화를 닮아 아파하는구나. <laughs> 내 몸이 된 것 같아.
진짜 너 충전하러 갈 거야.
왜?
어, 진짜. 그럴래?
아, 그럴래. <laughs>
날 힘이 없어. 어떡해.
용암이 다여서 그래? 근데 내가, 아, 어떻게 알았지?
고마워.
아, 저,
난 네가 막 뒤지니까 이게 나오던데.
어떡해.
헷갈려가지, 갑자기.
날개가.
괜찮아. 물에 적셔봐.
왜?
물에 적시면 더 되는데.
안 되겠어.
진짜?
이것도.
날개가 없어.
그렇게 아침이 되자. 자, 어딨어? 응? 어딨지? 목욕이나 해야지. 목욕 다 했다.
어떻게 해야겠다.
어딨지? 어딨어? 릴리야!
난 날 수 없네.
뭐해?
어디 있어?
너 나랑 같이 다닐래?
그래도 돼?
당연하지. 너가 나에게 다 나을 때까지. 근데 이것도 예쁘지 않아?
뭐?
이거.
난 이게 더 예뻐.
그 파란색 꽃. 아니야, 난 이게 더 좋은데.
나 파란 난초가 더 좋은데.
나 빨간 동굴이 더 좋아. 아니, 동굴이 더 좋아.
왜?
그래. 우와, 나 봐봐, 진짜 편하겠지?
응.
일단은 우리 꽃 그만 설치하고 나 우리 놀자.
나 못 날아.
그럼 잠시만. 뿅! 시작했어. 있잖아, 너가 파란색을 좋아하지? 이거 싫지?
응? 아, 뭐야?
이거 줄까?
아, 렉 걸려.
이거 줄까?
아, 아니. 어, 그거? 어, 이게 뭐야?
있잖아, 이거 내가 아빠한테 배웠는데 이런 색깔에 맞춰서 먹으면 알 수 있어.
그래? 고마워.
앞으로 우리 친구 하는 거지?
친구. 약속.
약속 꼭. 자,
왜 안 돼?
짠.
고마워. 뿅. 오! 나 할 수 있어. 내 렉 걸려.
유후.
나도 이제 날 수 있다. 예! 안 가져.
예. 응?
아, 이거 앞으로 안 가져.
자, 여러분, 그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.
그 다음 편에 기대해.
뿅.